여기는 강릉 바닷가입니다. 원정이랑 아, 점심때 출발해서 한 다섯 시간 걸려서 왔네요. 해물떡볶이 먹으려고 지금 주차했습니다. 여기는 삼 층이 전층이다. 커피숍이네요. 아이고, 이렇게 흔들린다. 안 흔들리게 찍어야 되는데. 아이고.
아이고. 아, 카메라를 안 흔들리게 하기 위해 날 잡은 거구나.
아, 오, 저,
오!
저 뭐야, 저거 낙하산?
패러글라이딩.
패러글라이딩?
나 저거 했었는데.
오, 나 저거 한번 해보고 싶어.
귀 멍멍한.
하늘을 날고 싶어.
근데 바다에서 하면 진짜 재밌겠다.
어, 바다에서 하면 좀 마음이 안정될 것 같아. 그래도 땅에 떨어지진 않잖아.
그게 더 좋은 걸까? <laughs> 바다에 떨어지는 게? <laughs>
음, 세상에 휴가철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없다. 그치?
음.
옛날 같아서 봐, 이게 빡빡 했어야 되는데.
여기서 이제 음식을 못 먹는다고 하더라고.
아, 바깥에서?
여기서.
아, 수영만 하고 다시 들어가야 되는구나.
어, 어, 쑥만 하고 이제 해변에서 퇴장해줘야 돼. 어? 저 패러글라이딩이 아니라 완전 모터 달고.
어, 음, 다 모터 달겠지.
패러글라이딩은 너 모터 안 달아요.
아, 그래?
바람의 저항만 지는.
아,
오, 저거 좋다. 저거 거의 뭐랄까.
전, 저,
하늘을 나는 그.